오늘은 한화오션을 사례로 해서 전환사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전환사채라는 건 회사채예요. 회사채인데 회사에 대출을 해주면서 추가로 권리를 부여해주는 거예요. 어떤 권리를 부여해주냐면 그 회사 주식으로 바꿀 권리를 부여한 겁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출이자를 받을 권리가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주식으로 전환할 권리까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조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환사채는 일반 대출보다는 더 좋은 조건으로 발행이 됩니다. 이렇게 돈을 빌려주는데 좋은 조건으로 발행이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금리가 낮고 기업의 신용에 비해서 한도가 잘 나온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회사는 낮은 금리와 큰 한도로 급전을 조달하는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주가가 올라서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을 당해도 기업 입장에서 자금이 유출되는 것은 아니에요. 원래 부채로 있던 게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자본으로 바뀌는 거라 회사의 시각으로 보면 별 문제는 아닌 거죠. 물론 주식 수가 늘어나면서 주가가 하락하겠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부담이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설명드릴 한화오션, 이제 과거 대우조선해양은 2023년까지만 해도 10년 가까이 심각한 적자에 시달렸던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족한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2016년에서 2018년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전환사채를 발행했어요. 전환사채를 누가 인수를 했냐면 수출입은행이 인수를 했는데, 수출입은행이라는 거는 지분 100%를 정부가 보유한 국책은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출입은행이 돈놀이를 하려고 빌려준 것은 아니고 대우조선이 부실화되면은 지역사회랑 고용에 문제가 생기니까 구제금융 목적으로 돈을 빌려준 거예요. 그래서 2016년, 2017년, 2018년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총 2조 3,328억 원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고요. 금리는 1%의 초저금리였어요. 그리고 만기는 30년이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이 수출입은행이 인수한 전환사채에 대해서 주식 전환권을 과연 행사할까? 한다면 언제 할까 하는 것이죠. 전환사채는 기본적으로 발행 후 1년이 지나면 주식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데요. 대우조선 전환사채의 전환가액은 40,350원이었어요. 그런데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2016년에서 2018년에는 대우조선 주가가 만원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권을 행사할 일이 없었던 거죠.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이득을 보려면 주가가 40,350원이 넘어야 하기 때문에 주가가 이 기준을 넘지 못하면 그냥 대출금 상환을 받고, 만약 주가가 전환가액 이상으로 올라가면 전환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주가가 많이 올랐죠. 주가가 8만원을 넘기면서 전환사채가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이렇게 과거 만원대였던 주가가 25년 1월, 올해 1월에 들어서면서 전환가액인 40,350원을 넘어서 8만원, 9만원 이렇게까지도 올라갔던 거죠.
그럼 현재 주가가 약 8만원이기 때문에 수출입은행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한 주당 40,350원에 주식으로 바꾼 다음에 이것을 시가로 매도하면 수출입은행은 2배 이상 차익을 남기는 장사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 수출입은행이 당장 전환권을 행사할까? 수출입은행과 한화오션의 입장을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수출입은행 입장에서는 급할 건 없어요. 아까 전환사채 만기가 30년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2046년에서 2048년까지 만기가 있는데 만기 전에는 언제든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확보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 전에 적당한 시기에 주식으로 전환을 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전환사채를 볼 때는 step-up 조항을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이 공식적인 만기는 30년이지만 step-up 조항이 일종의 실질 만기처럼 비슷하게 운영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환사채 자체는 30년 만기인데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10년 뒤인 28년 5월이 되면 금리가 1%에서 1.5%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step-up이 발동되는 겁니다. 이 1.5%라는 금리도 높은 금리는 아니지만 이렇게 step-up 시기가 되면 조기에 상환을 하는 것이 이 바닥의 국룰이에요. 그리고 회사가 이렇게 조기 상환을 하겠다고 통보를 하게 되면 수출입은행 입장에서는 주식으로 전환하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주식으로 전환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럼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어떻냐? 언제 자금을 상환을 할 것이냐 생각을 해봤을 때 물론 step-up 기간이 되기 전에도 조기 상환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전환사채를 조기에 상환할 이유가 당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환사채의 금리는 1%의 초저금리예요. 반면에 24년 11월에 발행했던 공모채의 조달금리는 4%대였습니다. 이렇게 4%대로 필요자금을 빌리고 있는 한화오션이 1%대의 저금리 대출을 조기에 갚는다? 이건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아닌 거죠. 그리고 한화오션 회사 입장에서 수출입은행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주식으로 전환할 경우에도 큰 부담이 없어요. 주가야 희석되면서 타격을 받겠지만 회사 시각으로 보면 그냥 부채가 자본으로 바뀌는 것이죠. 주식이 희석되면서 회사 지배권에만 타격을 받지 않으면 큰 문제가 없는 거예요. 현재 한화오션은 한화그룹이 49.3%의 지분으로 이렇게 충분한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수출입은행이 전환사채 전환권을 행사하면 18.9%의 지분을 가진 2대 주주가 되는 정도입니다. 한화의 지분이 38.9%로 희석되긴 하지만 또 2대 주주랑 갭도 크고 뭐 필요하면 지분을 좀 더 매수해서 지분율을 높이면 그만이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주가에 하락 요인이 생기는 것 정도 외에는 큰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정리하면 한화오션의 입장은 수출입은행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주식으로 바꾸는 것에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수출입은행은 전환권을 가지고 있는데 언제 전환권을 행사할 것이냐 했을 때 당장 전환권을 행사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아요. 대한항공 사례를 보면 되는데요. 대한항공은 2020년 6월에 전환사채 3천억 원을 발행을 했고 이것을 산업은행이랑 수출입은행이 각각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 전환권을 행사했는데요. 이 시기가 step-up 시기였어요. step-up 시기가 되자 대한항공이 국룰에 따라서 조기 상환을 통지했고요. 그래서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은 전환권을 행사한 거죠. 그리고 수출입은행은 적당한 시기에 주식을 매각해서 수익을 실현한 것 같아요. 이 사례를 보면 한화오션도 2028년에 step-up 시기가 오기 때문에 이때 상환을 받든지 아니면 전환권 행사를 하든지 해당 시점 주가를 감안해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요. 기본적으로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환사채를 발행할 만큼 힘들었다는 뜻이고요. 언제든 물량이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주가 하락 요인을 일으킬 수 있어요. 한화오션도 과거 적자가 심각해서 전환사채를 가지고는 있지만 1%짜리 저금리 대출이어서 수출입은행의 지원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2028년 5월 step-up 기간에 전환권을 행사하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보이고요. 당장 전환권 행사를 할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세상 일은 알 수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메르의 세상읽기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매달 멤버십 전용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